네, 안녕하십니까. 이 두 번째 1주차 두 번째 시간이죠. 자, 앞에 시간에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청소년 이 용어는 언제 나타났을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근대에 나타났습니다 라고 힌트도 드렸죠. 이 의미는 청소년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청소년이라는 용어가 사회적으로 형성된 하나의 개념어이라는 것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야기했던 겁니다. 우리는 일상적으로 청소년 그러면 너무 당연하게 중고생 이렇게 떠올립니다. 또 청소년 그러면 너무 당연하게 어른들의 소유물이란 표현 조금 안 좋습니다만은 어른들의 책임, 보호해줘야 할 책임이 있는가 하면 동시에 어른들의 훈육에 따라서 따라와야 될 이런 어떤 소유적 관계처럼 느끼는 생각이 청소년 하면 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 학문을 이야기할 때 이게 청소년 지도학이다 그러면 뭐야, 교사야, 그냥 애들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좀 그 일반 사회인들로서는 좀 애매하게 그냥 아 그런가 보다라고 받아들이죠. 여담입니다만은 저희 어머니는 지금까지도 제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 잘 모르십니다. 청소년 지도 활동을 합니다. 모르십니다. <laughs> 그런 것처럼 이 청소년이란 용어를 너무 쉽게 생각을 하는데 들여다보면 이게 근대에 청소년이란 용어가 나타나는 아주 독특한 사회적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그래서 그러면 그 앞에 수업에서 얘기했던 세대론적 접근을 볼 때 청소년 시기의 나이대 사람들이 옛날에 없었던 거냐? 그렇진 않다 말이에요. 옛날에도 그 나이대 사람들이 사는 거는 마찬가지인데, 그런데 옛날에는 청소년이라고 별도로 불리울 필요가 없었다는 점을 생각해 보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유 도련님, 높여 불러도 우리 아이들, 아해들, 어린이, 어린이란 용어도 근세에 나왔습니다만은 그냥 아해. 이러다가 10대 중반, 중반 가기 전에 10대 초반에 이미 한 사람의 선비가 되는 거죠. 우리 사회에서도.
심지어 꼬마 신랑이 <laughs> 되기도 하고요. 심지어 거기서 공부를 해서 장원급제해서 관료로 나가기도 한다는 겁니다. 10대 중반쯤 되면 이미 전통 그 초급 관료로 나가서 사회적 생활을 이미 시작을 했던 모습입니다. 이게 역사적으로 계속되어 왔어요. 생각해 보면 10대에 생물학적으로 육체가 거의 완성이 되고 생식 능력이 생기고 2세를 자손을 낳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면서 그냥 10대에 이미 결혼을 하게 되고, 이게 인류 역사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아왔는데 산업사회에 들어오면서 새로운 문제들이 발생을 합니다. 성인으로 살아가는데 필요한 굉장히 많은 지식들이 누적되어 온 거예요. 인류 역사 안에. 그러다 보니까 산업사회에 들어오면서 산업자본가들, 그러니까 과거에 신분질서에 의한 계급들이 점점 무너져가고 자본가 그룹이 등장을 하면서 그 자본가 그룹이 그런 것들을 유지하고 존속하기 위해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그 아이들을 자꾸 가르쳐서 더 똘똘하게 만들어서 사회에 진출시키려고 하고, 이제 이런 흐름 속에서 아이들로 대우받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히 청소년, 그러니까 어른으로 대접받지도 않는 그 시기에 낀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 세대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사회적 흐름, 사회 발달에 따라서 그래서 결혼도 늦추고.